씨가 아테나를 찍으면서 항상 우성이 형님을 계속 얘기를 했어요. 아, 야, 우성이 형 진짜 매력 있는 것 같아. 아, 장난 아니야. 막 계속 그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밤에 들어오더니 거울을 계속 보고 있었어요. 그걸 보고서 이렇게 보고 있다가 동해 일로 와봐. 넌 내가 매력이 있냐 없냐?
아니에요.
그래서
아니에요.
봤어요.
네, 그래서 봤어요. 솔직하게 매력은 없는 것 같아 그랬어요.
잘생겼지만.
그러니까 내가 여자라면 너 별로 안 좋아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니까 저는 그냥 시원 씨가 친구로 보니까
진심이었어요. 진심이었어요 그때. 굉장히 진지하게 저한테 넌 매력이 없어.
그래서 진짜 거짓말 아니라
저한테 막 정색하면서.
다 말았어, 다 말았어.
저도 할 말 많아요 멤버들한테. 참.
거짓말 아니라 5일 동안 삐져가지고 술을 그렇게 먹었어요. 그래가지고 시원아 뭐 대본 봐야지 뭐 촬영 가야지 하면 됐어 난 매력 없으니까 안 갈 거야 그러면 시원아 아메리카노 먹어야지 시원아 아메리카노 사왔는데 먹어야지 시원아 안 먹어 난 매력 없으니까 안 먹어. 일주일 동안 삐진 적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
아니 재준이 형 잘 삐지나요?
시원 씨는 잘 삐지는데 바로바로 얘기를 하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
그러니까 바로바로 얘기하는 게 너무 많아요. 왜냐면 그 시원 씨의 근육이 굉장히 그 말 근육처럼 굉장히 탄탄해요.
예.
그래서 그 매니저 형이 시원이를 처음 봤을 때 넌 말이다라고 불렀어요. 그거를 가슴에 담아놓고 집에 간 거예요.
예.
새벽 2시부터 5시까지 문자 전화 계속 오는 거예요.
뭐라고요?
형이 생각하기에 제가 정말 말이에요?
좀 이런 비슷한 일이 하나 있긴 있었는데 시원 씨가 저를 좀 유독 좋아하세요.
예. 오.
네, 그래서 항상 저를 보면 이렇게 막 형 좀 안아달라고, 형 좀 뽀뽀해달라고 막 그래요, 귀엽게. 그냥 뭐 술을 마셨다거나 아니면 그냥 평소에도 규현아, 형이 너를 팀에서 제일 사랑하는 거 알지? 그래요. 그러면 제가 알지? 그래 얘기를 해요. 너는 형을 몇 번째로 사랑해? 그래요. 그래서 지금 제가 한 세 번째 안으로 사랑하는 것 같아. 얘기를 하면 시원이 형이 그 딱 얘기를 듣고 저기 왜 난 너의 첫 번째가 아니야?
진짜로 진짜로 그래요.
와.
네.
시원 씨가 하나 꽂히면 진짜 정말 깊게 빠졌다가 훅 나와요. 그래가지고 어느 선배님이랑 얘기를 하다가 시원아, 너도 한번 사진 찍는 거 한번 취미로 가져볼래? 그랬어요. 그래서 며칠 뒤에 매니저형과 이제 같이 가는 도중에 달을 계속 봐요. <laughs> 형, 달이 참 슬프지 않아? 왜? 그러니까 저 달이 지금 내 마음과 같은 것 같아. 그러더니 갑자기 사진 찍으면 거의 감독님들이 이렇게 하잖아요.
예.
진짜로, 진짜로.
그래서 계속 보더니 잠깐 차 좀 세워줘요. 내렸어요.
갓길에.
내려서 이제 딱 내려서 이제 정장 입고 있었는데 벗고서 딱 차 놔두고 발을 계속 봐요.
갓길에 세워서.
너 마음에 든다.
아니 진짜 린턴 재밌어 같은데요?
아니, 자기 표현에 부끄러움이 없잖아. 그럼 멋있는 거지.
예. 본인이 봐도 좀 잘생겼나요?
아니요, 전 진짜 그런 생각 안 해요. 아, 정말.
그럼 다음 생으로 태어나면 은혁 씨로 태어나고 싶어요? 외모가?
아, 근데 은혁이는 정말 그 아까 외모 순위만 봤을 때 꼴찌인 거지. 근데 성격 봤을 때 정말 좋은 친구.
예.
나도 네 얼굴은 마음에 안 들어 나도 사실.
그럼 어느 정도로 생겼으면 좋겠어요?
저요?
예.
저 정도요? 저 정도요? 어느 정도를 원해요?
아직도 정신 못 차려요.
저 SNS 서비스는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, 지금 현재?
지금 굉장히 박빙인데 지금 결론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.
아? 예.
려욱이는 잘생긴 오빠 같다 그러고요. 은혁 씨는 잘생긴 멸치 같다 그러고요.